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은 아크코인입니다. 입장하시게 되시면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 좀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아크코인에 대해서 지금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계속적으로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어, 여기에서부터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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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하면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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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하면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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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하고 있어요. 뭐 상승할 때만 뭐 영상을 찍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횡보를 했었을 때가 굉장히 중요하다. 어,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환호를 부릅니다. 환호를 부르고 뭐 구독자도 많이 생기고 그러는데, 어, 아, 뭐 코인이 뭐 잘 올라갈 수도 있지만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 하락 부바, 하락 구간에서 영상을 제대로 찍어야지 우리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지금 이제 상승 엘리어트 오 파동으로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끝났고, 지금 이제 에이비씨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에이비씨 조정 파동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냥 뭐 지그재그 패턴이 있고, 지금 이제 삼각수렴 패턴도 있고, 삼각수렴 패턴도 있는데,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전자가 아니라 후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후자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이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좀 중요한 내용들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렇게, 어, 삼각수렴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요렇게 한번 삼각수렴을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 에이비씨, 어, 여기서 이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올라갔잖아요. 임펄스 파동으로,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에이비씨에이, 에이비씨에이, 그리고, 어, 에이비씨비, 에이비씨비, 그리고 에이비씨씨, 그리고 에이비씨디, 그리고 에이비씨이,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삼각수렴 패턴이라서 A, B, C, D, E가 끝난 다음에 어디를 돌파를 할 것이냐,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진행이 되어서 단기간에 어디까지 돌파를 할 거예요? 천이백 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앞에 부분에, 앞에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윗꼬리 캔들이 좀 달렸었죠. 음, 이 윗꼬리 캔들이 굉장히 길게, 길게 달렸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요 부분에서 지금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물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번 정도 돈을 쓰고 나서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 물려있는 구간까지도 올라왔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물려 있기 때문에 이 개인 투자자들이 물려있는 이 물량을, 어, 물량을 소화해 주면서 본절가를 주면서 사탕값을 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오게 되면 본절이 돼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있다가 플러스 일 퍼센트가 되면 전체적으로 구십오 퍼센트에 대한 사람 심리가 어디로 작용을 한다? 매도로 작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탕값을 주고 사탕값을 주고 어, 개인 투자자들에게 차익 실현 매물을 받은 다음에 지금 현재 시간 조정, 삼각수렴한 시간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를 폭발적으로 올릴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제 삼각수렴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 거래량도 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오늘 이제 잘 하게 되면 지금 이제 칠백오십팔 원인데 칠백오십팔 원이죠. 지금 이제 전날에 육백오십 원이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에이비씨 조정으로 지금 이제 올라왔다가 한 팔백 원에서 한 팔백오십 원 정도에서 언저리에서 다시 한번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은 요 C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가지고 우리가 요거에 대한 수익을, 요거에 대한 수익 한 못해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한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요거에 대한 수익을 우리가 먹게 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음, 보시게 되시면 지금 김치코인 위주로 메타디움, 멀티버스X, 오버스코인, 룸 네트워크 코인, 썸싱코인, 메-, 메디블록코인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강하고 있어요? 김치코인으로 수급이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려고 하더라도 상승을 하려고 하더라도 이 하락 추세선에 걸쳤어요. 지금 올라가면 맞고 떨어지고 올라가면 맞고 떨어지고 올라가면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현재 비트코인에 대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시가총액 낮은 시가총액 낮은 김치코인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십일월 에프오엠씨까지, 에프오엠씨까지 김치코인에 대한 반등이 굉장히 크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스라엘 그리고 팔레스타인 무장 정파 하마스와 전쟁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이 새로운 피난처로 인식이 되고 있다. 새로운 대안처, 탈중앙화로 대안처로 인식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전쟁이 나면, 전쟁이 나면 모든 돈들이 어떻게 됩니까? 휴지 조각으로 될 수가 있어요. 휴지 조각. 그러면 우리가 나라가 전쟁으로 망하면, 나라가 전쟁으로 망하면 휴지 조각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중앙은행이 아닌, 중앙은행이 아닌 탈중앙화 은행으로 누가 수혜를 볼 수가 있다? 비트코인이 수혜를 볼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전쟁이 일어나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맨 처음에는 어, 뉴욕 증시, 뉴욕 증시, 뉴욕 증시, 나스닥, 뭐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에스앤피 오백, 뭐 다우존스, 비트코인 이렇게 보시면은 전쟁이 발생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같이 떨어져, 같이 떨어져. 그런 다음에 전쟁이 장기화가 되면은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 다우지수는 떨어지지만 비트코인은 슬금슬금 다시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핵심 포인트라는 거예요. 뉴스에서 계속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전쟁이 나면, 전쟁이 나면 비트코인은, 비트코인은 올라갈 것이다. 수혜를 볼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자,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가 어저께 어, 아크코인을 좀 찍어드리려고 했었는데 아크코인이 뭐 상승하지 않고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못 찍어드렸는데 지금 현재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인해서 뭐가 급등을 했어요? 중동 불안에 따라서 국제유가가 오 퍼센트대 상승을 했어요. 브렌트유 배럴당 오십 달러로, 어, 구십 달러로 지금 이제 돌파가 나왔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금이 올라가고 원유가 올라갑니다. 원유. 유가가 올라갑니다. 여러분. 유가가 올라가요. 그러면 비트코인, 디지털 금이 뭡니까? 디지털 금. 비트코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금이 올라가면 비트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어, 전쟁이 나면 비트코인 가격 올라가나요? 전쟁 자금 조달 수단되는 가상자산, 전쟁 등 위기에서 활용도가 부각이 되고 있다. 어느 정도 눈치를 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어, 비트코인에 대한 이티에프 출시에 대한 가능성이 좀 점쳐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비트코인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삼천칠백만 원대로 회복을 하면서 현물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에 대한 출시 가능성이 높아졌다. 매체는 에스이씨 결정에 따라 미국에서 처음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제시될 가능성을, 어, 있다. 분석했다. 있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해당 가능성이 제기된 직후 비트코인이 이만 칠천 달러대로 넘어섰다. 뭐 이런 내용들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크코인은 제가 계속적으로 좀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상승 원인과 추후 전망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만약에 좀 궁금하시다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텔레그램 방 링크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어, 모든 정보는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 십만 유튜버까지만 키워주시게 되시면 평생 동안 여러분들이 텔레방에 들어오셔서 하루에 오에서 십 퍼센트 갈 수 있는 코인들도 보내드릴 테니까, 어, 받아보실 분들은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저께 제가 코인 하나를 좀 추천을 해드렸는데 언제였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그 나이, 어, 시월 십사일 디카르고 코인 추천을 드렸거든요. 어, 시월 십사일 날 근데 디카르고 코인이 올라갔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디카르고 어, 사십일 점 일공 원. 지금 보시면은 음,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어요. 여기서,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고, 여기에서 요까지 올라갔어요. 사십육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한 플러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어, 볼 수가 있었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코인들, 어, 설명을 해드리고요. 코인들 분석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어, 코인에 대한 전망까지도 분석을 해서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아크코인 다시 한번 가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아크코인이 칠백오십칠 원으로 지금 이제 어, B 부분까지, B 부분까지 올라갈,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아크코인을 어디서 물려 있냐면 지금 요 부분에서 물려 있어요. 팔백 원에서, 팔백 원에서 한 구백오십 원 정도 라인에 가장 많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려 있고, 지금 구독자분들이 많이 물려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팔아야 되냐, 뭐 물타기를 해야 되냐, 뭐 매도를 해야 되냐, 뭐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 걱정할 필요가 저는 단 하나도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천이백 원까지 돌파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기다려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 지금 현재, 어, 일, 이, 삼, 사, 오 파동, A, B, C, A, A, B, C, B, B로 올라갈 거예요. B로 올라가면 어디를 돌파? 팔백 원에서, 팔백 원에서 팔백오십 원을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지금 이제 삼각수렴 패턴이 그려지고 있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제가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분석들 좀 여러분들이 잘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받아보실 분들, 어, 공부를 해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뭐 제 영상 볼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혼자 스스로 공부하셔가지고 아, 이게 임펄스 파동이냐 에이비씨 조정 파동이냐 하면서 여러분들이, 어, 구별을 지을 수가 있을 것이다. 하루에 한 십 분 정도씩 제가 텔레그램 방으로 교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뭐 직장 다니셔가지고 공부할 시간이 없네 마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삼각수렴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 요거예요. 요거. 음, 요거 삼각수렴 요건데 이제 삼삼삼 패턴인데 지금 뭐예요? 요렇게 돼요. 요렇게. 지금 이제 엘리어트 파동이 올라왔죠. 일, 이, 삼, 사, 오 파동 올라왔잖아요. A, B, C, A, A, B, C, B, A, B, C, C, A, B, C, 아, D, 아, A, B, C, 아, E. 아우, 힘들어 죽겠네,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기서 나왔던 파동이 요 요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한번 어, 요 따식으로 A, B, 아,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전고점을 돌파를 할 것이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파동이 지금 현재 아크코인에서 지금 현재 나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만큼 이제 A, B, B예요. 어, A, B, C의 B예요. A, B, C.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익스텐션, 일 대일 익스텐션으로 팔백오십 원까지는 좀 반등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뭐 여기서 반등을 해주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일, A, B, C, D, E. 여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 여기까지 안 올라간다라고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어차피 천이백 원까지 돌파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크코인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고 바로바로 들어오시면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한 피피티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분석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내 뜻대로 내가 예상하는 대로 코인 투자가 되지 않아서 좌절하시는 분이나 체념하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퍼센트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어, 수익과 손실이, 손실을 결정하듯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꼭 좀, 좀 자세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내가 투자하였는데, 어, 많이 잃었습니다. 코인 선정부터 매수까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모르고 미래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불확실성에 대한 연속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선뜻 매수 버튼이 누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현재, 지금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물려 있는데 내가 이 코인을 보유를 해야 되는지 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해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코인 공부나 암호화폐 공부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 따라서 매일 차트 분석, 호재 분석을 하시지만 사실 그쪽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코인도 아시겠지만 섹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웹 삼십, 인터넷 탈중앙화, 그리고 플랫폼 코인, 서비스 코인, 피투이, play to earn, 그리고 엔에프티, 대체 불가능한 토큰까지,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 구현, 신원인증, 물류체인, 그리고 신규 상장 중국 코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지금 현재 섹터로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어, 오늘은 어떤 섹터가 강할지 상관관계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어떤 섹터가 강한지, 다음날 어떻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지, 고객, 어, 고래들에 대한 수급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분석, 단타 칠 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타버스 가상 자산에 대한 코인들이 디센트럴랜드가 어, 장 시작하자마자, 장 시작하자마자 못해도 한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디센트럴랜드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어, 샌드박스, 엔진 코인, 모스코인도 같이 따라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플러스 십 퍼센트로 이제 대장 코인이 먼저 치고 간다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 코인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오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은 지금 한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이 모스코인, 가장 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스코인을 매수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웹 삼 점 영에 대한 코인이 올라갔었을 때 다른 코인들은 다 모두 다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지만 스팀 코인만 플러스 일 퍼센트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럼 무슨 코인을 사야 됩니까? 스팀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대체 불가능한 토큰, 그리고 메타버스, 피투이, 플랫폼, 디파이, 웹 삼 점 영, 디아이디 신원인증, 그리고 물류체인, 중국 코인, 김치코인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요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 분 한 분씩 공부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어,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어, 원금 회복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코인 섹터에서 짝짓기 매매, 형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요런 자료들 업그레이드를 해서, 어, 업로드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는 대학생 분들까지도 편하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같이 한번 화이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우리가 이제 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시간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어, 정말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어, 미국 시장, 미국, 미국 시장이 열리는 시간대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rebalancing이 되는 시간대는 이제 아홉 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한 일곱 시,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사실 저는요, 아홉 시보다는 아홉 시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후 네 시에 매수를 했었을 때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근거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었다. 단타 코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임에 대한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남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실을 볼 때 우리는 플러스 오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 플러스 이십 퍼센트까지 우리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코인씩 단타 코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시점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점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가장 수급이 저조한 그런 시간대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어, 남들보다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코인 상승티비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하나씩 좀 드리고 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릴 거예요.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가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하루에 한 종목씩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많은 분들 추첨해 드시면은 매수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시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인 이슈를 정리를 해서 어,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으로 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또 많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어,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물려있는 코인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구월달, 시월달에 좀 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하면 정말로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카바코인 칠 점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어요.
역시 추천주는 정말 좋다. 일일비 하지 말, 일일, 일일비 하지 말자. 카바코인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하이브코인 수익 냈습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바코인 십사 점 일구 퍼센트랑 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뭐만 참고를 하면 된다. 수익률에, 수익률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뭐 백만 원 벌었다, 뭐 이백만 원 벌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어 십만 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백만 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이백만 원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카톡방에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익이 훌, 후덜덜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세요. 라고 제가 이제 뭐, 뭐 멘트를 매일매일 좀 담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제가 어, 코인 상승TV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어, 코인 상승티비에서 매일매일 매달마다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리고 그 안에서 재료적인 부분들 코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코인 대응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매수 시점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에 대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는데, 어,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별 종류별로 섹터별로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현황판을 만들어서 카, 어, 텔레그램 방으로 카톡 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transaction이 증가를 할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어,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교육 내용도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교육 자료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 지금 현재 구독자가 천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구독자 한 오천만, 아, 만 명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어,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어, 구월 달에 어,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가하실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어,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도 무료로 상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들어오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가 만났습니다. 코인 어플 출시 임박, 현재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지금 이제 정식 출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돈을 받고 이제 다운로드를 시킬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게 되시면은 어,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그리고 수급이 가장 유입되는 코인들에 대한 선정 기능, 그리고 손실 중인 코인 대응 방법 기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과 암호화폐에 대한 증시 브리핑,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코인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설치를 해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어플리케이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재 상승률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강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알아서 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엄청난 또 신세계를 결, 어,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체험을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시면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 국내 최초 코인 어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수 매매 기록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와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어, 베타 테스트 중이며 윗번호로 어플이라고만 주시면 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코인 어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상승티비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응원하겠습니다.